Oh, damn it pick pick I got big move on. oh, I was incredibly That was incredible, oh, was incredible. Yeah, someone has that way 나이좀많이 잡았네 나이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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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 Yeah, holy it. shit oh, she, oh what the fuck s e s l i t e r a l l jesus cry s t c e e u s t cry s t 가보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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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즈와, 포즈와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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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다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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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자 가자, 야자 가자, 이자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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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Alright, okay. speeding? Three, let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Oh. oh! that's actually you. Help Anna, help Anna, help Anna. You're oh. ahead, right?

I can 나 셔터. this. you think we win this by shatter? shatter? yes. Uh, yeah. 아, 걸 루스예요. okay. 티번다, 비. holding i e t i n against t r u p 야, 티번 같이 들어봐. 어, oh, 제발. 베스, 와, 하나 센스 봐. 진짜 그러지 말라고. 몇 번을 말해, 내가. 몇 번을 말해. <laughs> 오우씨 형형천만에 야, 야, 이거 한쪽안는 진짜 오른쪽 방 가네 오른쪽 방나온다 오른쪽 방려안돼안돼 진짜 야, 나 한조랑 진짜 아, 나한줄안 알아 안 진짜 비가 드린 연병 중 지금 진짜 내가 그거따는나두다두대따다 응. 이거 지잖아? 이거 지잖아? 이거 지잖아? 라인 피 진짜로 라인 컷 라인 컷 진짜로 요 지잖아? 이거 진짜 루스 1피 루스 1피 이거 지잖아? 진짜로? 진짜 자거 지잖아? 진짜 이거 주잖아? 어. 오 이렇게 들을 수 있겠어? 어? 라이 가자, 가자. 고고고고.

go go g e i e e g e o i d i c go go go, go, go. <람이> 오! 선이! <선입! 람이> 하나 대피! 아나 대피! 위스 패턴 컷. 컷.

3라이, 니이이 야, 나 낙서. 야, 베르시 필, 베르시 필. 베르시도 잡았다. 파라 도 잡았어. I didn't get a reset. t 바이 a 잡 i b a Tiba. Tiba, t 야! b a Tiba, t i b 이 Tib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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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i 좀 해줘 피좀 해줘 <목소리> 우! <laughs> <laughs> 우리 원숭이 잘했어. 그만. 느려 아까군지는거 보자마자 했어야지 아미안막아주고아더아직 멀었어 더, 아, 더 빡세게 들어와오오까 들고 있을 거야 심리전마다 죽을 거야? 아심리전마다 죽을 거야? 어? 아리전마다 그 죽을 거냐고 아 아, 아 뭐야? 아니 내가 기 먼저 들렀잖아. 아니 응. 이거 파리전다가 응. 죽을 거야?